김정복의 CEO 랭킹 뉴스 이십칠 화 세계 최고가 그림 top five. 이야, 이거 실화냐? 밤인데 낮이고 낮인데 밤인 이 기묘한 그림. 르네 마그리트의 빛의 제국. 얼마에 팔렸는지 알아? 무려 천이백십만 달러. 우리 돈으로 천칠백억 원. 그림 한 장이 중견기업 매출액이랑 맞먹어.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이 천칠백억짜리 그림. 전 세계 비싼 그림 순위권에는 명함도 못 내민다는 거야. 진짜 억 소리나다 못해 기절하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그림 top five. 지금 바로 깝니다. 먼저 오 위, 잭슨 폴록의 넘버 십칠 에이. 솔직히 말해봐. 이거 우리 조카가 물감 튀긴 거랑 뭐가 달라? 근데 이게 약 이천칠백억 원. 내가 흘린 잉크 자국, 등짝 스매싱, 잭슨 폴록이 흘린 자국, 이천칠백억. 이게 예술이다. 사 위는 폴 고갱의 언제 결혼하니? 명절에 고모가 물어보면 짜증나지. 근데 고갱이 물어보면 약 삼천억 원이야. 제목은 킹받는데 가격은 더 킹받네. 스위스 부호들이 환장하고 사모은다는 그 명작. 자, 이제 심장 부여잡아. 삼 위, 폴 세잔의 카드 놀이 하는 사람들. 그냥 아저씨 둘이 포커 치는 그림이잖아. 근데 이게 카타르 왕실에 약 삼천오백억 원에 팔렸어. 이 돈이면 진짜 카지노 몇 개는 샀겠다. 그치? 이 위, 윌렘 드 쿠닝의 인터체인지. 제목은 인터체인지인데 가격은 하이패스 없이 질주해. 약 사천억 원. 억만장자 켄 그리핀이 잭슨 폴록 그림이랑 세트로 사들였는데 도합 육천팔백억을 태웠대. 역시 쇼핑은 묶음 배송이 제맛인가. 자, 대망의 일 위. 이건 넘사벽이다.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살바토르 문디. 가격 놀라지 마. 사억 오천만 달러. 한화로 약 육천이백억 원. 육천이백억이면 일 년에 일억씩 저축해도 육천이백 년 걸려. 단군 할아버지가 적금 부었어도 못 사. 이걸 누가 샀냐고? 바로 사우디의 미스터 에브리싱 빈 살만 형님이야. 본인은 자기 요트에 걸어두려고 샀다는데 진짜 부자들의 flex는 차원이 다르네. 오늘 마그리트의 천칠백억 낙찰 소식부터 육천이백억짜리 다빈치까지 봤는데 어때? 현타 좀 오냐? 근데 부자들은 이걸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세금도 피하고 가격도 오르는 최고의 자산으로 본다는 거. 이게 바로 자본주의의 예술이지. 여러분 집에 굴러다니는 그림 혹시 짭인 줄 알았는데 찐일 수도 있어. 오늘 당장 창고 한번 뒤져봐. 지금까지 돈 냄새나는 뉴스 씨이오뉴스 뉴스팝콘이었습니다. 구독 안 누르면 똥손, 누르면 금손. 가지야.